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지난 일요일날 비가 오고 나서 가을이 더욱 무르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이 수업 듣느라 고생도 많았겠지만 또 공인중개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시험 보시느라 정말 바쁜 한 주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 전체적으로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해서 이번에 역대 사상 최고로 많이 본 시험을 많이 봤다 그러네요. 삼십사만 명이 시험을 응시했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험 난이도도 상당히 좀 어려운 수준으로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인 부분은 일 차, 이 차 봤을 때 중상 정도의 평가가 좀 나오고 있고요. 난이도가. 우리 이 중개업법 및 중개실무를 보면은 어, 법령 정도는 비교적 한 중간 정도 부분은 나오는데 실무적인 부분에서는 좀 어렵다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점점 어, 이 시험이 법령의 단순한 지문보다는 실무적인 부분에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고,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중간중간마다 얘기했는데, 어, 이 시험 출제자의 의도와 또 이 전체적인 이 구도가 가지고 있는 거에 차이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와 같은 것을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시험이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분명 어, 이 수업을 듣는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많은 합격자가 분명히 나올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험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면 어, 그 합격한 학생에 대해서는 성적에 대한 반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합격증, 합격 발표가 나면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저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수업을 들어가는데 지난주까지 우리가 이제 수업을 한 게 뭐냐면, 어, 처음에 이제 그 중간, 중간고사 보고 지난주까지 수업에 대한 내용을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법령을 기준으로 하면 일 조부터 이십일 조의 이까지 우리가 수업을 했습니다. 법령 기준으로는. 그 내용은 어, 용어의 정의서부터 또 중개와 중개업, 그리고 또 각 공인중개사, 뭐 개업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 이런 용어의 정의서부터 해가지고 중개 대상물이 뭔지, 그리고 이 기본적인 사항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여기에 좀 많은 할애를 했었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쫓아왔으면 되게 편한 수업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이후에 공인중개사가 무엇인지 시험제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고, 어, 이 이후에 어쨌든 뭐 지난주 토요일날 시험을 봤는데, 어, 시-, 여러분 이제 시험을 합격하고 나서, 어, 이제 시험을 합격한 이후에 여러분이 사무실을 개설하고 싶다. 그 전제 속에서 이 전-, 순서를 쫓아오면 편하게 쫓아갑니다. 개설을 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개설을 해야 하는지, 내가 사무, 공인중개사 자격증 땄으니까 사무실 하나 구해가지고 내가 그냥 임의적으로 하면 되느냐? 그게 아니고 분명히 법에는 기준을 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대해서 뭐 사무실을 이제 여러분이 오픈해가지고, 어, 중개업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먼저 사무실이 있어야겠죠. 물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사무실에 대해서는 어떤 기준에 대해서 이 법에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면적과 또 규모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규제가 있었는데, 현행법에는 그 면적 같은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규제가 없습니다. 단지, 어, 적법한 건물이어야 한다, 적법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건물이어야 한다 하는 부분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한 개 계약공인중개사는 어, 이중 사무실을 할 수 없다라고 명백히 규정하고 있어요. 단지 법인 같은 경우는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하고 얘기를 했고, 그 분사무소는 주사무소가 있는 곳이 아닌 다른 등록관청 지역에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사무소는 하나의 분사무소만 둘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의 등록관청 지역에 한 개의 그 분사무소를 둘 수 있고, 다른 지역에서는 또 다른 분사무소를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 강남구에 하나 둘 수 있고, 또 송파구에도 하나 둘 수 있고, 어, 주사무소가 만약에 강남구에 있는데 분사무소는 송파구에도 둘 수 있고, 용산구에도 둘 수 있고, 마포에도 둘 수 있고, 또 부산에도 둘, 부산에 뭐 어느 한 구에도, 해운대구에도 둘 수도 있고, 대구 수성구에도 둘 수 있고, 하, 분사무소는 수없이 둘 수 있습니다. 단 하나의 분사무소를 둔 그 지역에는 하나밖에 안 되고, 어, 그 지역을 벗어난 지역에는 어, 얼마든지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이 부분을 얘기했고, 또 공동사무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소를 이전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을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사무소에 대한 전체적인 거를 얘기를 했고, 이런 사무소가 구해지고 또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어, 사무소, 내가 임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등, 개설 등록을 해야 되는데, 등록을 하기 전에 먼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개설 등록하기 일 년 전에 실무교육을 받고 나서 이런 자격 조건을 받으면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원하는 지역의 사무실을 구해서 어디다가 그 사무실에 소재하고 있는 등록 행정구역, 시청, 군청, 구, 구청, 내가 내 사무실이 있는 어떤 서울 같으면 구면 구, 고양시나 다른 외곽이면 그 구청, 어, 이런 또, 또 파주시 같은데 그 구가 없는 곳에서는 시청, 또 군, 더 조그만 소재지에는 군청, 이런 곳에 그, 그 지역을 관할하는 시청이나 군청이나 구청에 가서 그 이 부분을 등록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그 기준과 또 절차, 그리고 이 결격 사유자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그동안 이제 공부했어요. 그래서 어, 사무실 개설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사무소에 대해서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을 봤고, 또 업무에 대해서 중개 업무 대상물과 대상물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는데 어, 법인에 대한 중개 업무와 중, 개업공인중개사 중개 업무, 또 부칙 육 조에 대한 중개 업무에 대한 업무 범위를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업무 범위가 어디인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봤어요. 어, 다행인 거는 개업공인중개사에 대해서는 중개법인이 할 수 있는 것도 다 할 수 있고 중개 대상물에 대한 모든 중개를 다 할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부칙 육 조에 의한 개업공인중개사는 지역에 대한 제한을 받을 수 있고 받고 또 어, 경매에 대한 대리 부분에 대해서 제한이 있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개업을 개업하기 전에 혼자서 이걸 할 수 있으면 좋지만 혼자서 못하고 어, 내가 직원을 써야겠다 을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여기서 용어에 대한 부분을 고용인과 사용인 그리고 의뢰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고용인은 누구겠어요? 사장이 직원을 채용한다. 개업, 사장이 개업공인중개사고 직원은 소속공인중개사나 중개보조원입니다. 이 중에서 고용인은 누구겠어요? 어, 개업공인중개사, 어, 사용인은 중개보조원이나 어, 소속공인중개사, 이런 부분들이 사용입니다. 그럴 때 이 사람들을 고용할 때는 어, 영업을 시작하기 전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신고를 해야 되고, 종료가 되면은 그 사람들이 고용관계가 종료되고 나서 십 일 이내에 이 부분을 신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사, 채용한 이 사용인들이 어, 어떤 잘못을 했을 경우에 이 고용인도 역시 부진정 연대 책임이 있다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걸 봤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개설 등록까지 다 했다고 하더라도 어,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인장 등록을 해야 되고, 등록증 등 그 이제 사무소 안에다가 그 공인중개사 자격증, 등록증, 또 중개수수료, 또 이 음, 보증서 관련된 서류 이런 것들을 게시하는 그 의무가 있고, 또 간판을 걸어야 되죠. 사무소 명칭을 어떻게 하는지, 사무소 명칭을 어떤 식으로 해서 간판을 만들어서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표시 광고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지난주까지 이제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수업은 뭐냐면, 이제 그동안 그 이 해서 개업 준비가 다 됐어. 그래서 이제 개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 주위에 아는 사람한테 다 알렸습니다. 떡도 나눠주고 내가 이렇게 중개 사무실을 개업했습니다 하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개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을 합니다. 이제 영업을 그럼 어떻게 하나요? 이 부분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중개 사무실을 개업을 해놓고 영업을 하는데 이 영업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법에서는 영업을 중, 여러분이 업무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어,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어, 법령집 기준으로는 이십이 조입니다. 이십이 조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 교재 기준으로는 오늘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백삼십일 페이지. 여기서부터 오늘부터 이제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아, 본격적으로 수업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아직 이제 우리 젊은 학생들은 이런 경험이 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이 수업을 듣는 분 중에서 조금 연세 계신 분들은 그래도 어, 이사를 몇 번 하시거나 어, 주택을 사고 팔고 하는 부분 속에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얘기가 쉽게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지방에 있는 학생이 서울로 와서 아, 내가 방을 구하고 싶을 때 그냥 어떤 식으로 구입을 했나요? 그냥 어느 중개사무실에 가서 한 군데 가서만 딱 보고, 아, 나 이런 방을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그 의뢰를 했나요? 아니면 학교 주변에 중개사무실에 이 A라는 공인중개사도 갔었고 B라는 공인중개사도 갔었고 C라는, 그러니까 여러 군데 불특정 다수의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난 이런 방을 원하는데 방이 있나요? 하고 물어보면서 의뢰를 했었나요? 또 기성 부동산 계약을 하시 경험이 있으신 분, 또 주택을 사거나 팔 그런 경험이 있었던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도 과거에 내가 아파트를 사거나 또 팔거나 전세를 의뢰하거나 전세를 또 그 내가 전세를 구하거나 이렇게 할 때, 물론 뭐 요즘에 전세 가격 아주 난리죠. 뭐 언론을 보니까 뭐 전세 집 보여주는데도 돈을 받아야 되는 부분, 이런 아주 쇼 같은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어쨌든 어 이런 부분을 할 때 어, 개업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가서 다 이루어지는데, 어, 만약에 내가 집을 팔고 싶다 이럴 때 그 아파트 앞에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많이 있는데 혹시 뭐 A라는 공인중개사 사무실 가서도 이런 거 내놔봤고 그 옆에 사무실에 내놔봤고 또 아는 사람한테 내놔봤고 이렇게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아니면 어, 그냥 딱 A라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내가 이 집을 팔고 싶습니다. 근데 난 당신을 신뢰하니까 나 이 집을 좀 처리해 주세요 라고 한 곳에만 딱 이 의뢰를 하신 경험이 있는지, 뭐 여러 부분 뭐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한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직접 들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 스스로 한번 대답을 해보고, 어, 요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이 그림에 대해서 봤을 때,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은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또 만약에 아무런 경험도 없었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뭐 어디 뭐 자취방을 구한다든지 또 결혼을 하게 돼서 신혼집을 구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 아, 여러분들은 내가 신혼집을 구하거나 자취방을 구할 때 그냥 여러분들이 물론 요새 인터넷을 통해서도 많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중개사무실을 가가지고 할 때 한 곳에서만 가서 의뢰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여러 부동산을 찾아다니면서 의뢰를 할 것인지 여러분 한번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것이 과연 좋을까 하는 부분으로, 물론 직접 뵙고 얘기했으면 제가 일일이 물어보고 어떻게 했는지 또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런 부분들까지 물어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비대면 수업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일단은 이와 같은 현상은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봤을 때 지금 두 가지 모습을 봤는데, 만약에 내가 집을 팔고 싶어. 그래서 팔고 싶은데, 어, 위에 두 가지 모습 중에서 어, 여러 부동산에다가 물건을 팔아달라고 의뢰하는 거와 딱 한 곳에만 의뢰하는 거, 또 내가 자취방을 구하고 싶어, 신혼집을 구하고 싶어, 그래서 찾아가가지고 여러 부동산을 다니면서 의뢰하는 거와 또 한 곳에만 딱 의뢰했을 때 어떤 모습으로 의뢰했을 때 그 목적 달성을 빨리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첫 번째 보여줬던 여러 부동산에다가 의뢰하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한 곳에다가 전, 딱 맡기는 게 빠를까요?
어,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음, 대한민국 사람들이 기본 성격도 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여러 군데다가 많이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이 꼭 어, 많은 사람들이 내 물건에 대해서 팔려고 노력해 줄 것 같고, 또 내가 보는 물건에 대해서 또 구하고자 하는 물건에 대해서 여러 군데 다니면 더 많은 것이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논문을 작성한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목적 달성, 목적 달성을 빨리 할 수 있는 것이 여러 군데다가 의뢰하는 것보다도 내가 신뢰하는 한 곳에다 딱 의뢰하는 것이 어, 목적 달성이 더 빨리 그리고 금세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논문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앞에서 보여줬던 이 부분 속에서 여러 개의 부동산에다가 내가 다니면서 어, 의뢰를 하는 이런 모습, 이런 것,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뭐냐면 일반 중개 계약이라 그러고, 딱 한 곳에 가서 내가 중개 의뢰를 하는 것을 전속 중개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 어, 일반 중개 계약과 전속 중개 계약이 무엇인지 이 내용을 보면서 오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중개 계약입니다. 여러분 페이지는 백삼십일 페이지고 법률 조항을 기준으로 보면은 제이십이 조입니다. 그러면 일반 중개 계약의 정의부터 보면서 그 내용을 한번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일반 중개 계약이란 의뢰인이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인중개사에게 동시에 중개를 의뢰하고, 아까 이제 도표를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의뢰인이 있는데 A, B, C, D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인중개사에게 동시에 중개를 의뢰하고, 그 중에서 먼저 거래를 성사시킨 개업공인중개사에게 보수를 지급하게 되는 형태를 일반 중개계약이라고 합니다. 약간 이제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그, 그 모습 있죠. 의뢰인이 A 중개사, B 중개사, 뭐 C, D 여러 군데에 의뢰를 하는 거. 그래서 정의처럼 나온 거예요. 불출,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인중개사에게 동시에 중개 의뢰를 하고 그 중에서 먼저 거래를 성사시킨 개업공인중개사의 보수를 지급하게 되는 형태를 의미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왜 여러 그 공인 불특정 다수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를 하는데 왜 한 곳에 의뢰한 것보다도 그 목적 달성이 늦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전속 중개계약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반 중개계약이란 이제 이런 정의가 있고, 보통의 감, 일반 가능상 가장 많이 이용되는 유형의 중개계약입니다. 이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일반 중개계약 제도는 중개의뢰계약을 서면하지 않는 데에서 오는 이런 법적 분쟁을 예방하고 전근대적인 부동산 유통시장을 정비하여 부동산 투기 방지와 자주적인 통제 기능을 강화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런 일반 중개계약에서는 먼저 여러분이 이, 이 정의에 대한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만이 어, 나머지 뒤의 부분을 잘 쫓아올 수 있습니다. 아까 이 그림을 잘 생각하시면서 일반 중개계약 정의가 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하시고 충분히 이해됐으리라는 전제 속에서 나머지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 중개계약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이 중개를 의뢰를 내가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중에 중개를 의뢰를 하는데, 그 의뢰할 때, 어, 이, 이 중개 공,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를 받으면서 그 의뢰인과 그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일반 중개 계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러면 이런, 이런 일반 중개 이런 계약에 대한 법적 성질이 뭐냐? 여기서 이제 여러분 교재 백삼십일 페이지인데, 어, 정지조건부 계약이라고 합니다. 정지, 정지조건부가 나왔는데, 우리 민법에, 어, 정지조건과 해제조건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죠. 어, 여러분이 이 부분을 많이 들었어요 생각하는데, 민법을 접하면서 정지조건과 해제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들을 때는 우리 사람의 권리 능력, 그래서, 어, 태아에 대해서 태아가 사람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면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하느냐, 여기서, 어, 이제 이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민법에서. 그럼 정지 조건이 뭐냐? 지금 효력이 없습니다. 우리 태아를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어, 임산, 임, 그 임산부가 이제 태아, 태아를 임신한 상태에서 이 태아가 사람으로 인정해 줄 거냐, 아니면은 그 출산했을 때부터 인정, 사람으로 인정할 거냐에 따라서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을 보는데, 정지 조건을 기준으로는 태아있을 때는, 어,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합니다. 하지만, 어, 추후에 그 태아가 정상적으로 출생을 했어. 그랬을 경우에는 소급해서 그, 그 아이가 태아일 때도 그 정상적으로 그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이제 임, 임신한 상태에서 어 이제 상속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어, 또 사망에 대한 부분에 이제 했을 때 이런 부분을 많이 다투는데, 어, 상속에 대한 부분에 대했을 때 이 태아에 대해서 상속권이 있느냐 없느냐, 태아 있을 때는 사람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지 조건이냐 해지 조건이냐에 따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지 조건일 때는 태아일 때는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해요. 하지만 이후에 정상적으로 출산을 했을 경우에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 아기로 정상적으로 태어나서 그 이제 생활할 때는 그 태어나는 순간 소급해서 태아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럼 해제 조건은 뭐냐? 해제 조건은 태아일 때도 사람으로 인정해요. 하지만 얘가 정상적으로 태어나면 그냥 계속해서 사람을 인정하는데, 만약에 어, 출산하는 과정에서 사망을 했다. 그럼 소급해서 그 태아를 어, 사, 사, 태아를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여기 같은 경우는 보겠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 중개 계약, 계약이라는 것이 어, 의뢰인이 불증 등 다수의 계약공유중개사를 다 찾아다니면서 내가 이런 물건을 팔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 계약공유중개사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어떤 최소한 당신의 물건이 뭔지, 당신의 연락처가 누군지, 이름이 뭔지, 그래서 기본, 기본적인 걸 적습니다. 원래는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사람들이 계약서를 들이대면 잘 안 써요. 그러다 보니까 계약공유중개사는 그 사람을 받아서 이름과 또 어, 내가 매매하고자 하는 부동산에 대한 정보, 그 자세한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 연락처를 받고 이렇게 가는데, 그 연락, 그 계약공인중개사가 그걸 작성한 부분 속에서 그 구두상으로 이루어진 부분이 바로 중, 일반 중개 계약이라는 겁니다.
좋아요.
그러면 의뢰인은 그걸 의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의뢰를 했다고 해서 계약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나중에 의뢰를 한 여러 중에서 먼저 거래를 성사시킨 개업공인중개사만이 그 중개, 일반 중개계약이 성립이 돼서 그 사람만이 중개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반 중개계약이라는 건 정지조건부 계약의 성격인데, 이게 뭐냐? 지금 계약서를 썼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로 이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 계약서를 쓴 바탕, 그러니까 의뢰인이 의뢰를 한 걸 바탕으로 해서 A, B, C, D 중에서 C라는 계약공유중개사 계약을 성사시켰다. 이랬을 경우에 그때 가서 이 부분이 정상적으로 이 계약으로서 효력을 갖는 이런 계약이다 보니까 정지조건부 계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상계약, 무상, 쌍무계약이 있는데, 어, 이런 그 중개 의뢰인의 보수료 지급과 개업공유중개의 중개 완성이 상호 대가적 관계에 있도록 약정하는 거, 약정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쌍무계약인 동시에 유상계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낙성 불요식 계약, 민법에 나오는 용어들인데 어, 서로 의사표시 합치만으로도 성립되는 낙성계약이고 어떤 뭐 요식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불요식 계약이라고도 하고 위임 유사 계약이라고도 하고 비전형 무명계약, 그리고 어, 뭐 임의계약, 혼합계약, 계약, 계속적 계약이라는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반 중개계약에 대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용어와 그리고 어, 이 정지조건부 계약, 그리고 낙성 불요식 계약, 그리고 유상계약, 쌍무계약이라는 거. 낙성 불요식 계약이라는 거는 의사표시 합치마로 난 너와 이런 계약을 한 거야 를 했어. 그 말만으로도 서로 의사표시가 합치된 것만으로도 굳이 서류가 없어도 그거는 계약이 이루어졌다. 그걸 낙성계약이라고 하고, 불요식 어떤 서류를 작성을 해서 서로 사인을 해야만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계약이 작성된 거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반 중개 의뢰 계약은 의뢰인이 왔을 때 여러분 이제 개업을 했어요. 어떤 의뢰인이 찾아왔습니다. 이 찾아와가지고 아, 나 이런 물건을 팔고 싶습니다 했을 때 그 의사표시로 아 그래요? 내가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으로 낙성 계약이 된 겁니다. 중개, 일반 중개 계약이. 거기서 그분이 이 중개 대상물을 알려줬고 그 본인의 이름을 알려줬고 또 전화번호를 알려줬고 이 부분 자체가 내가 당신한테 이 중개를 의뢰하겠다는 낙, 의사표시 합치가 된 것이기 때문에 낙성 계약이고, 그 과정에서 굳이 어떤 양식이, 양식에 서로 사인을 해야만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불요식 계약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계약은 지금 계약을 당장 했다고 해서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 계약을 통해서 거래가 성사시켰을 때에 그때 가서 보수를 지급하는 그런 정지조건부 계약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잠시 쉬고 계속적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